내 이놈들 무엄하도다. 감히 나를 이곳으로 소환하다니. 오늘 이곳에 일회용품이 하나라도 있을 시에 내 정의 이름으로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예예, 장군님, 제가 그 마음이옵니다, 장군.
자, 행사장이 여기네요. 아, 도시재생마을 축제. 오, 규모가 좀 있네요. 자, 그럼 여기에 다회용기 신청 사연을 주신 분이 계신데, 오! 저기 계시다. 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다회용기 신청 사연 주신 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이왕이면 잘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좋은 일 하는 걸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었어서.
그러니까 오히려 오픈된 데가 나을 것 같아.
손잡이 접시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커피 차에는 도돌이컵을 가지고 올 건데요.
그러니까 딱 요 정도 사이즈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있어요? 우리 접시.
맞죠?
샘플을 가지고 그치, 하체하면 좋겠다.
하체는 이거 보고 콩국이 거였어요. 일회용 접시라든지 일회용 숟가락, 젓가락 이런 것들이 저희가 축제 끝나고 치우다 보니까 50리터 봉지 한 15, 16, 몇 봉지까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저희가 첫 해 때 좀 반성을 했어야 되는데 두 해째에도 이게 좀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네, 이게 도대체 어떤 행사인가요?
네. 저희 신정3동 도시재생 마을 축제는요, 지역 공동체들이 화합하여 마을의 주민들을 위해서 마을의 교류를 증진시키고 또 지역 상인분들도 참가하셔서 골목상권 활성화까지 같이 노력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네. 예. 예? 어허? 예. 아, 자, 그런데 어떻게 해서 우리 다회용기 신청 사연을 주셨는지.
사실 작년 남구 고래축제 때 저희 먹거리 부스에서 다회용기를 사용하고 계신 모습을 봤었어요.
예. 예. 예, 예.
저희 축제도 항상 하고 나면 일회용기가 많이 버려져서 그게 아쉬웠었는데 이번에 다회용기를 통해서 축제 속에서도 좀 지구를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어떨까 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회용기 보니까 믿음이 어떻습니까?
네. 딱이에요. 오늘 메뉴랑 너무 잘 맞게.
예. 예. 예.
요거는 콩국, 요거는 수박화채 용으로.
예. 예.
사이즈가 저희가 딱 원하는 사이즈이네.
원하는 사이즈예요.
네. 사이다 하고 산에 가서.
컵은 저기 꼭 반납해 주세요.
예전에는 그러면 콩국수 같은 거 요런 음료 담을 때 어디다 담으셨어요?
우리 종이컵을 하니까 눅눅하게 막 처지고 엎어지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이 재활용하고 재사용하는 이 용기로 하니까 너무너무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우리가 행사를 하면서 항상 애로사항이 많았어요.
예.
근데 이렇게 다회용기를 하니까 좋은 것 같네요.
그동안은, 예.
사실 먹거리 부스를 운영하다 보니 불필요하게 일회용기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발생하는 일회용기들은 가장 분리배출을 제대로 하는 것이 또 환경 취지에 맞다 생각이 들어서요. 캔도 따로 분리배출을 하고요. 페트병 같은 경우에도 플라스틱 생수병은 회수하려고 합니다.
보통 음료 어디에 담깁니까?
일회용 컵에 담아서 많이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끝나고 나면 그 컵은 다 어떻게 됩니까?
쓰레기가 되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쓰레기가 안 나와서 우선 좋고요.
예.
그리고 쓰레기 요즘에 많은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저희가 동참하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유리컵에 주니까 예쁘고 맛도 좋고 쓰레기 나오지도 안 하고 다른 것도 다 잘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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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이거 보니까.
오, 요거만 봐도 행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알 것 같다.
예.
와.
<laughs>
일회용을 찾습니다. 일만이가 찾습니다. 일회용품 다 잡습니다. 저 두시고 두세요. 왜냐면 이거 제가 찾아야 되는데 너무 없어가지고 오히려 고맙네. 버릴 데 없잖아요. 그죠? 제가 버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일만이 주머니에 넣어요. 하하하하, 찾았다. 요 일회용 생수병. 아하.
이야, 이 보세요. 약간만 구석진 데 있잖아요. 약간만 뒤로 보면 사람들이 이거 뭐 어떡할 거야? 계속 들고 다닐 거야? 다 먹었는데? 그래서 그냥 슬쩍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다용기를, 텀블러를 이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일만이가 오늘 일 많이 안 하려다가 요게 일 조금 하게 되네요. 아.
사회자의 셋 구령에 맞춰서 함께 동시에 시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셋! 시삽해 주십시오. 네, 내빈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
네.
남구가 또 일회용 없는, 쓰레기 없는 그런 행사에 굉장히 적극적이시잖아요.
네. 네.
예.
우리 공공기관에서 또 행사를 열거나 물품을 구매할 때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실천에 적극 동참하고 있기도 하고요.
예.
지역 대표 축제이죠. 우리 보라축제는 이미 다회용기를 사용해 왔습니다.
네.
그래서 주민들의 의식 전환과 함께 우리 참여할 수 있는 사업들을 우리 남구에서도 적극 추진할 예정이고요.
맞습니다. 네.
또 지구수다 시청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또 참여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일회용품 없는 세상
지구수다 화이팅!
화이팅!